자, 가라사대, 자는 공자님입니다. 자, 가라사대 배우고 때로 익히면 또한 기쁘지 아니한가. 배운다는, 배운다는 말은 앞에 학이시습의 학입니다. 이 뒤, <clears throat> 이 앞에서 이 학자 있죠. 이 학자. 이 학자에 대해서 여기까지는 공자님 말씀이잖아요. 그죠? 이것을 주자 선생님께서 이 학은 뭐다, 이 시는 뭐다, 습은 뭐다, 열은 뭐다라고 해석을 하는 겁니다. 배운다 말함은 본받음이니 사람의 성품이 다 선하나 깨달음에 먼저 하고 뒤에 하는 바가 있으니 뒤에 깨닫는 자는 반드시 먼저 깨달아 하는 바를 본받아 이에 가 있어 선을 밝혀 그 처음을 회복할지니라. 습은 새가 자주 날미니 배움을 마지 아니함을 새가 자주 나는 듯이 함이라. 여기 보면 이, 이 글자 있죠. 이게 이것은 몸기, 나기란 뜻이고 이것은 이미 이자고 이거는 뱀사자죠. 인쇄하다 보면 이게 서로 붙기도 하고 떨어지기도 하니까 이 사서 집주에서 이 글자는 그 문맥에 따라서 뭐 몸기, 나기로 하기도 하고 또 이미 이로 하기도 하고 이렇게 달라지니까 이 글자 모양을 보지 마시고 문맥으로 그냥 뜻을 이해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여기서는 배움을 마지 아니한다, 그러니까 배움을 그만두지 아니한다라는 뜻이거든요. 그러니까 여기서는 기자 같지만 여기서는 이로 읽으셔야 됩니다. 학지불이, 말이 여기 말을 말 이자, 그만둔다는 뜻이거든요. 말 이자. 이것은 헷갈리면 안 되십니다.
열은, 열은 기쁘다는 뜻이니 이미 배우고 또한 때때로 익힌 즉 배운 바자가 익어 속, 속마음이 희열하야 그 나감을 스스로 능히 맞이 아니함이라. 정자 가로되, 정자 가라사대 습은 거듭 익힘이니 때에 다시 생각을 이어 속에 젖어진 즉 기쁨이라. 또한 가로되 배운다는 것은 장차 써 행하려 함이니 때로 익힌 즉 배운 바자가 내게 있는 고로 기쁨이라. 그 소위 말해서 그 지식이나 이런 우리가 배운다고 하잖아요. 근데 배운 사람이 실천이나 행동을 잘 못하는 경우가 있잖아요. 근데 배움이란 것은 반드시 실천과 행동이 함께 가야 배움의 완성이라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배웠다고 하는 것이 기쁘지 않는 이유는 그 배움이 알긴 아는데, 그 배움을 알긴 아는데 내가 실천을 안 하니까 내가 기쁘지가 않죠. 내가 그것을 맛을 못 봤으니까. 하지만 배움이 실천과 함께 가면 그 배운 만큼 그만큼 내가 기쁘게 되죠. 왜냐하면 현실적으로 실천해서 깨닫게 되니까요. 그래서 이 배움이라는 것은 깨달음이면, 깨달음, 깨달음과 동시에 실천을 포함하는 의미입니다. 그래서 그 앞서 말씀드렸던 그 청고 김종자 회자 선생님께서 이 부분을 그렇게 강조를 하시거든요. 그래서 주변도 그렇지만 진짜 배운 사람이라는 것은 그 말로, 글로 아는 그 말, 아는 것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고 행동, 행동이 그 암과 같아지는 그런 것이 진정한 배움의 완성이다. 그렇게 되니까 기쁘죠. 왜냐하면 알기만 하고 실천을 못하면 이 몸소 느낄 수가 없잖아요. 근데 실천이 돼버리면은 그 속에 들어가 버리니까 기뻐지는 거거든요.
이 부분은 더 많이 읽어보시고 하시면 되겠습니다. 사시 가로되 때로 익힌다는 것은 때에 익히지 아니함이 없음이니 앉을 때 시동이 같이 함은, 이 시동은 옛날에 그 제사를 지낼 때 그, 그 집안에 손자뻘 되는 아이를 그 할아버지 돌아가셨잖아요. 그 제사상 그 자리에다가 아이를 이렇게 반드시 앉혀가지고 제사를 지내는 그런 풍습이 있었거든요. 그때 앉히는 아이를 시동이라 그래요. 똑바로 앉겠죠. 그 말입니다. 그래서 이 시동. 그래서 앉을 때 시동이 같이 함은 앉는 때를 익힘이요. 섬에 가지런히 함은 서, 선에, 섬에 가지런, 가지런한 듯이 함은 선 때를 익힘이니라. 이렇게 이제 새김을 했고요. 해석을 했고 음을 읽어보겠습니다. 자왈 학이 시 습지면 불역 열호아. 학지위원은 효야니 인성이 개선이 가규 선우하니 후각자는 필효 선각지 소위하야 내 가이 명선이 복 기초야라. 습은 조삭비야라. 학지 불의를 여조삭비야라. 열은 희의야라. 기학이 우시시 습지즉 소학자가 숙이 중심 희열하야 기진을 자불능이의라. 정자왈 습은 중습야니 시부사역하야 협흡어 중즉 열야라. 우왈 학자는 장이 행지야니 시습지즉 소학자 제하고로 열이라. 사시왈 시습자는 무시이 불습이니 좌여시는 좌시습야요 입여제는 입시습야라.
그래서 스스로 새김을 자주 해보시고 해석을 자주 해보시고 그리고 음을 읽으시고 또 음을 읽을 때는 그 새김한 것이 머릿속에 같이 생각이 나야 됩니다. 그래서 자활 학이시습지면 불역열호아 이렇게 읽으면, 음을 읽으면 머릿속에 자 가라사대 배우고 때로 익히면 또한 기쁘지 아니한가가 머릿속에 같이 이렇게 같이 생각이 나야 되거든요. 그래서 음은 그렇게 읽는 것이고 음보다 더 중요한 것은 본뜻 새김입니다. 그래서 열 번, 백 번 이렇게 하다 보면 익숙해지거든요. 그렇게 공부해 나가시면 되겠습니다. 예, 다음에 뵙겠습니다.